나라마다 문화가 다르고 그렇다 보니 해외여행을 갈 때마다 우리는 늘 새로운 문화에 놀라고 아주 사소한 것 하나 때문에 즐거워집니다. 반대로 외국인들 역시 한국 여행을 왔을 때 똑같이 느끼는 부분인데요. 그런데 유럽인들, 그 중에서도 특히 이탈리아인들이 다른 건 다 용납할 수 있는데 이것만큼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데 과연 무엇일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아침에 출근 후 마시는 커피 한 잔의 시간이죠. 그리고 여러 명이 카페에 가서 주문을 할 때 빠지지 않고 아메리카노 혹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하는 사람이 꼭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아메리카노는 우리 한국인들이 고집하는 음료라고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한국에서만 마시는 음료는 아닌데요. 아메리카노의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2차 대전 종료 후 이탈리아에서 미국 군인들이 식당이나 카페 등에서 커피를 마실 때 이탈리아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에스프레소가 너무 진해서 물을 달라고 요구해 타 마시는 것을 보고 이탈리아 사람들이 경멸하는 의미에서 아메리카노라고 불렀다는 게 가장 유력한 썰 중 하나이죠. 그리고 한국은 6.25 전쟁을 거치며 오랫동안 미군들로부터 인스턴트 커피가 유입이 됐고 우리는 그러한 미국인들의 영향을 받아 에스프레소보다는 아메리카노를 찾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과 미국에서 이 아메리카노라는 메뉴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전 세계에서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고 있는 스타벅스는 제외하고 말이죠. 최근에는 호주를 비롯해 유럽의 여러 관광도시에서는 아메리카노를 파는 곳이 조금씩 생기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아메리카노를 보는 시선이 곱지만은 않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인 한 명은 이탈리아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는데 이같이 에스프레소와 얼음을 따로 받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서빙하는 이탈리아 직원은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런 거 안 마신다라는 한마디를 던졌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한국에서 활동하는 이탈리아 출신 방송인 알베르토 몬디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인 친구가 등장해 이탈리아에서 있었던 사연 하나를 소개했는데 이 역시 네티즌들 사이에서 충격적이었다는 반응이 있었는데요. 한국인 친구 김은수 씨는 이탈리아 여행 중에 너무 갈증이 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너무 먹고 싶은데 이탈리아에는 파는 데가 없으니 근처 카페에 들어가 에스프레소를 시키고 물과 얼음이 담긴 컵을 함께 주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접 그 자리에서 얼음컵에 물을 붓고 에스프레소를 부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제작했는데 그 장면을 본 이탈리아 바리스타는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커피를 왜 버리는 거야 라며 소리를 버럭 질렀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 봤을 때 전혀 문제없는 행동이고 역으로 이탈리아 바리스타가 왜 그렇게 놀랐는지 충격받았죠.
이처럼 한국에서는 일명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뜻의 유행어까지 생길 정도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향한 사랑이 엄청납니다. 물론 한국인들 특유의 급한 성격 탓에 그런 건 아니냐는 사람도 있고 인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경우 커피 특유의 풍미를 느낄 수 있고 또 무더운 여름철 아이스커피 한 잔이면 갈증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망설임 없이 선택하곤 합니다. 물론 이런 한국인들을 유럽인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요. 실제로 해외 네티즌들의 경우 한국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음료를 보고는 커피 한 잔을 마실 때는 커피 특유의 풍미를 즐길 수 있고 뭔가 마음이 차분해지는 여유를 가져야 하는데 한국인들은 그런 여유를 전혀 모르는 것 같다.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의 고유 문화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것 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커피 문화를 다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경멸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한국인들과 오랜 기간 함께 생활해본 외국인들의 경우 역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모금 한 모금 마시다 보면 에스프레소에서 느낄 수 없는 커피 특유의 맛이 느껴진다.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특유의 시원한 목넘김은 햇볕이 내리쬐는 여름철 최고의 이온음료나 다름없다라며 한국의 커피 문화를 욕하는 외국인들을 되받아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두고 반응이 맞다 틀리다 반응이 갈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실제 해외 네티즌들이 생각하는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나 역시 마셔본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밍밍하고 맛도 좋지 않고 너무 싫었어요. 그런데 한 번, 두 번 마시다 보니 어느샌가 저도 모르게 아메리카노만 마시는 것 같아요. 한국인들이 먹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맛도 맛이지만 커피마다 다른 감성을 느낄 수 있어요. 한국인들의 에스프레소 문화 정말 싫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한국을 와보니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커피를 마시고 있고 심지어 커피 한 잔 시켜놓고 하루 종일 카페에 앉아 노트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한국만의 커피 문화가 있는 것 같아 나도 인정하기로 했어. 한국인들의 커피 사랑은 아마도 이탈리아나 유럽 사람들보다 더 굉장한 것처럼 느낄 때가 많다. 좋은 사람과 맛있는 커피 한 잔, 한국인들은 커피에 항상 진심인 것 같아. 더 맛있는 커피를 마시기 위해 이곳저곳을 찾아다니고 심지어 커피숍에서 숨막히는 소개팅을 한국인들은 너무나 즐기는 것 같아. 실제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갈증 해소에 도움이 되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 연구 결과는 전혀 없는 걸로 알거든요. 맞아.
내가 알기로도 아메리카노 혹은 에스프레소 같은 커피류는 오히려 갈증 해소를 방해한다고 들었어. 그래서 나도 간혹 한국인들이 말하는 걸 이해할 수 없었어. 한국인들이 도대체 왜 유럽의 커피 문화를 받아들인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특히 한국에는 믹스커피라는 훌륭한 커피가 있는데 말입니다. 심지어 달달한 믹스커피는 식후에 100원 혹은 공짜로 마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4,000원 혹은 5,000원 하는 커피값을 지불하면서까지 커피를 즐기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스타벅스, 할리스커피 등 한국에는 수많은 커피 체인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커피 가게들이 있다 보니 아이스아메리카노 한 잔에는 1,000원 혹은 2,000원 하는 아주 저렴한 커피 전문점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국인들은 부담 없이 커피를 즐기는 거 아닐까요? 한국인들은 커피에 진심이다. 실제로 한국에는 커피 전문점들이 많아도 너무 많다. 내가 오늘 들렀던 건물에도 두세 개의 커피숍이 있었고 사람들로 가득했어. 한국인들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이유는 성격이 급해서일 것입니다. 빨리 마시고 다음 일을 보러 가야 하기 때문이겠죠. 한국이 얼마나 커피에 진심이냐면 이제는 아예 밥과 함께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카페를 가보면 여러 가지 음식 메뉴와 빵을 판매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그곳은 정확히 커피를 판매하는 카페였습니다. 믹스커피를 처음 마셨을 때 충격은 아직 가시지 않는다. 물을 얼마만큼 따르냐에 따라 커피 맛이 천차만별 달라진다. 그리고 난 이제 맥심 없이는 하루를 이겨낼 자신이 없어. 오히려 커피 문화가 정반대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요즘 믹스커피보다는 아메리카노나 라떼 같은 음료가 한창 유행이고 반대로 유럽이나 미국 같은 서방 국가에서 한국의 믹스커피를 수입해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